함께 생활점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비행기가 앵카리지를 거쳐 미국으로 가든지 구라프로 갈 때는 반드시 앵카리지에 기착해서 급유를 하고 다시 재점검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안 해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많은 생명과 재산을 싣고 가는 비행기는 반드시 안전을 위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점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유월은 바로 그 한가운데 달입니다. 이제 유월을 기점으로 해서 후반기를 또 살아가야 합니다. 과연 우리가 전반기를 성공적으로 잘 살아왔는가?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후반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서 복을 받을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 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주어진 남은 육 개월을 참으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저는 오늘 몇 가지 점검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영적인 점검을 해보아야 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것이 바로 우리의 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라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일생을 위해서 모두 다 예정하시고 그 모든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이 신앙적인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는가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력으로 살지 아니하고 타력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삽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 인간의 뼛속까지 뿌리를 내린 잘못된 사상이 인본주의 사상이요, 인간이 자력으로 스스로 사는 것입니다. 자기 인간의 힘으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걱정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께서 말씀하는 것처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염려하는 것이요, 천부께서는 너희에게 이 모든 일이 있어야 될 줄을 아시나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택하셨을 때는 만세 만대 전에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해 놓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했던 것 같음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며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생활 속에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은 자력으로 살지 아니하고 타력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우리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우리의 아랠 것을 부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어서 도와줄 것을 믿고 순종하며 사는 삶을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제껴놓고 난 다음 자기 마음대로 인생의 모든 일을 계획하고 자기 인간의 지혜와 지식과 총명으로 인생을 살려고 하다가 낭패를 당하는가, 우리는 깊이 스스로 반성해 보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그를 통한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뿌리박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 사실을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헛되이 십자가에 그 몸을 찢고 피를 흘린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무엇을 잘못해서 십자가에서 형벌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죄짓고 불의하고 추악하며 버림을 받고 멸망받아야 될 우리들을 대신해서 주님 십자가에 몸을 찢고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몸 찢고 피를 흘린 그 공로를 우리가 진실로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고 믿고 그 유익을 체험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더 이상 죄인의 자리에 서지 않고 용서받은 의인의 자리에 서 있는 사실을 언제나 확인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화목된 자리에 있으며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대화하는 사랑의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게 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게 하심으로 우리는 언제나 질병과 싸워서 하나님이 주신 한도의 생명까지 건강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자신과 확신을 가진 위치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주에서 속량해 주셔서 우리의 삶의 가시와 엉겅퀴에서 해방을 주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셔서 우리의 모든 생활을 하나님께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형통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믿고 그 위치를 굳세게 지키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실한 소망의 자리를 굳세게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우리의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았으니 야훼가 우리 목자심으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다는 이 사실을 마음속에 십자가를 통하여 깊이 간직하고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이것이 희미하게 되어서 마음의 불안과 공포와 절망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잘못되었으면 다시 십자가 밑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성결케 하심과 인도하심을 굳게 믿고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놓지 않겠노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라고 말씀하셨으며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은 하나님 성령께서는 바람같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와 계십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활 속에 과연 언제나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성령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깊이 다시 한번 재검토해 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양식은 바로 하나님 말씀이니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어서 이 말씀이 우리 영적인 양식이 되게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이 성경은 그냥 한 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올 때 손에 들고 오는 그러한 형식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정실로 성경을 사모해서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먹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자라는지 우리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영적인 생활을 우리가 깊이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성수주일과 십일조를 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주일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내 물질의 십일조도 드리지 않고 생활한다면 이 사실은 우리가 영적으로 벌써 깊이 잠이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는 우리 생활 속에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장해 준다는 아무런 확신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 다시 다가오는 육 개월의 생활 동안 우리 영적으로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성찬을 받으면서 점검해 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도덕적인 양심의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게 되고 불의와 부도덕과 대결하며 승리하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은연중 지금 살아오면서 그만 점점 신앙이 희미하게 되어서 마음과 육신의 욕심과 이 세상의 풍속을 쫓아 살아가고 마음속에 의를 저버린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로 의롭다함을 입었은즉 우리는 의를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가슴에 의가 있을 때 그는 생활의 가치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가정에 의가 있을 때 가정에 평화가 있고, 사회에 의로움이 있을 때 사회가 단합되고, 국가에 의가 있을 때 나라가 왕성해집니다. 의가 사라지면 개인도 가정도 사회도 국가도 파탄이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도덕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움을 지키고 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생활 가운데 이 더럽고 도도한 탕류가 흐르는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며 탐욕과 정욕과 세속과 타협하지 않고 싸워서 이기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온 세상이 다 세속적으로 흘러가는데 나 혼자만 도도히 흘러가는 세상과 싸워 이길 것이 뭐냐? 나도 세상과 섞여서 그대로 살자. 이렇게 흘러가면 죽은 나무 토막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세상 가운데 더러움에서 벗어나서 거룩함을 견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를 살펴보고 또 육 개월 동안 그렇게 살기로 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세상의 더러움에서 분리시켜 주셔서 언제나 우리를 깨끗하게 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성령은 기름으로 비유됩니다. 물과 기름은 아무리 같이 놓아도 섞여지지 않습니다. 물 속에 넣고 기름을 아무리 뒤어 젖어도 기름은 물과 섞지 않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아무리 세속과 섞어 놓아도 세속적인 인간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 안에서 우리는 거룩함을 지키고 사는지 우리 스스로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 빗나간 삶을 늘 회개하고 예수님 보혈로 씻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늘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우리가 거짓말한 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치고 죄를 짓지 않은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죄를 씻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천국이 희미하게 될 때 우리는 그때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죄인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은 자가 지옥을 가는 것입니다. 하루에 일곱 번씩, 일흔 번씩 죄를 짓고 회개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매일같이 회개하고 있는지 도덕적인 점검을 해봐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노력하며 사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이 무엇이 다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탁월하게 다른 것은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정에서 남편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아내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자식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부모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이웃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원수를 위해서조차도 기도해주고 사랑하려고 노력하는지, 우리는 이것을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와 안 믿는 자의 확실히 다른 점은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랑할 감정이 생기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감정이 생기지 않아도 사랑하려고 예수님 때문에 노력하며 사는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여섯 달 동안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려고 노력하는 이러한 자세를 재정비해야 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정신적인 점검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여 도덕적인 존재일 뿐 아니라 또한 정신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인생과 세계를 살아가면서 긍정적으로 보고 희망을 갖고 신념을 갖고 사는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에 쉽게 부정적인 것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어두운 곳에 초점을 맞추어서 보면은 밝은 것은 다 사라지고 어두운 것만이 가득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밝은 것에 초점을 두고 보면은 어두운 것은 많이 사라지고 밝은 것이 보입니다. 어떠한 사람에게도 결점을 중심으로 가지고서 그 사람을 평론하면 그 사람은 결점투성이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 장점에 초점을 맞추어서 보면 또 어두운 점은 많이 사라지고 장점이 가득한 사람으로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정신적인 상황이 부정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내 자신을 볼 때나 내가 세계를 볼 때나 내가 미래를 볼 때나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흑암의 세력을 멸하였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우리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창조적이고 생산적으로 인생을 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십시오. 우리 걱정하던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나요? 별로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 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염려 근심을 한 것이 백 번이라면 그 중에 실제로 일어난 것은 열 번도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구십 번은 우리 걱정한 것대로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좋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쉽게 낙심하거나 쉽게 뒤를 물러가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우리밖에 안 보이지만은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어느 시내 막 교통순경이 요란하게 사이렌을 불면서 트랙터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마다 모두 놀라서 눈을 휘둥무지로 보아주십니다. 왜냐하면 조그마한 어린 애기가 트랙터의 핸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 육중한 트랙터를 시내를 운전해 가고 있습니다. 이 다섯 살짜리 되는 어린 애가 트랙터를 운전해 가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 핸들 하나 잘못 틀면은 절단강산이 납니다. 그래서 교통순경이 따라오고 사람들이 다 고함을 치는데도 트랙터는 유유히 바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다 어린애가 위에 올라 잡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중지시켜서 보니까 어린애를 목에 딱 올라앉히고 밑에는 아버지가 딱 잡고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목에 올라탄 어린아이만 보였지 그 밑에 핸들을 잡고 있는 아버지는 안 보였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 인생의 핸들을 잡고 흔드니까 사람들 보기에는 우리가 흔드는 것 같지만은 밑에는 아버지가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고부란 길을 걸어가고 높은 길, 언덕길, 내리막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절단강산이 난 줄 알지만은 실제 지나고 보면은 절단강산이 안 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핸들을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부정적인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환경에도 하나님이 같이 하심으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의 분노는 하나님의 찬양으로 변화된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누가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무엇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러므로 여러분 쉽게 낙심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정신적인 점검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어둡고 캄캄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은 더 크게 우리 가운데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의 태도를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마음을 천국형으로 새롭게 하고 살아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했는데 우리 육체가 새롭게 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을 절대 하나님 중심으로 세우고 우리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자기의 자화상, 셀프 이미지를 굳세게 쥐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요, 아담의 자손이 아닌 예수의 자손들이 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하나님 우리와 같이 계심으로 우리는 의로운 자요, 우리는 용서받고 사랑받는 자요, 우리는 치료받은 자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으로 복을 받은 자요, 우리는 천국에 이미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떠한 사람인 것을 알고 그와 같은 신분을 확인하고 그와 같은 프라이드를 가지고 자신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울을 들여다보고도 돌아서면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잊어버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자유케 하는 법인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가 어떻게 변화된 것을 알아셨으면 그와 같은 사람이 되었다는 자화상을 가지고 그와 같은 자기를 생각하고 꿈꾸고 그와 같은 말을 하고 자신 있는 인생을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천국을 보존하고 살아야 됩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천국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의를 가지고 언제나 기도를 통하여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언제나 기도를 통해서 마음의 기쁨을 갖고 우리 정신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눈동자같이 귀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너무나 큰 값을 주고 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쉽게 내어 던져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를 내게 주신 이는 만유보다 크심에 내 손에서 빼앗아 갈 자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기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사람이 여러분을 좌지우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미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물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 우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아니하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머리털 수까지 해신받았는데 아버지 허락 없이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눈으로는 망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 손가락 움직이면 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보면 패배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 눈으로 볼 때는 크게 성공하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척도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로를 가지고서 삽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총명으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는 정신적인 자세가 우리는 절대적으로 긍정적인 면에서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는 감정적인 정서적인 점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항상 슬퍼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울고 항상 우울하고 얼굴에 그림자 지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서 뭘 합니까? 우리 한국 속담에도 웃어보고 울어보니 웃는 것이 낫더라 그 말이 있습니다. 울어봤자 한평생, 웃어봤자 한평생입니다. 그러므로 할 수 있으면 웃고서 사는데 믿지 않은 사람은 웃을 이유가 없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웃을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내 아버지니까 웃을 수가 있고 예수님이 내 구주니까 웃을 수가 있고 내 속에 성령이 와 계심으로 웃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기뻐하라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명령을 하셨습니다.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느니 기뻐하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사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의 트레이드 마크는 바로 기쁨인 것입니다. 얼굴이 환하고 방실방실하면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얼굴이 길쭉하고 얼굴에 슬픔과 우울이 꽉 들어차면 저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구나. 그 당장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거리 가다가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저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다 아는 것은 그 얼굴에 나타난 광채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감정적으로 항상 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도록 마음의 자세를 틀어놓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기도하기를 싫어하면 영적인 세계와의 교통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싫어하고 등한히 하면 오감각을 통해서 이 세속적인 것이 너무나 우리에게 휘몰아쳐 오고 이 세상의 부정적인 것이 우리 정신을 억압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주일 교회 와서 기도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시간 내어 삼 일 기도하고 구역 예배도 기도하고 또 필요하다면 철야 기도에도 금식 기도에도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는 영적인 세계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대화하고 사는 것입니다. 기도의 세계 속에 들어가면 그곳에 아버지가 계시고 예수님 성령님과 직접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영적인 삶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힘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불평을 좋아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타락한 성품이 있어서 불평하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두세 사람 모이면은 감사하는 이야기하는 것은 별로 보이지 아니하고 모두 다 남의 흠잡고 남의 불평하는 소리만 늘 하는 것입니다. 이거 사람들이 여기에 깊이 병들어 있습니다. 제가 설교하는 조용기도 그런 부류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모이기만 하면은 늘 불평을 하면 그렇게 재미가 있어요. 남 잘못한 것 이야기하면 재미가 있고 남이 잘난 것 이야기하면 속이 꼬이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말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아담의 후손들의 못된 관습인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감정을 언제나 검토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좋지 않은 것은 좋게 만들어 줄 것이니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기 때문에 감사라고 하지, 하나님 책임 안 져주는데 우리 감사라고 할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분노와 미움 대신에 용서와 사랑의 감정을 가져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마음의 분노를 가지면 하나님의 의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분노하면 하나님과도 멀어지고 이웃과도 멀어지고 자기 스스로도 치욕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용서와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노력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평론에는 가혹하지만 자기에 대한 평가에는 놀랄 만큼 후하고 자기 타당화하며 자기를 변호합니다. 그러나 자기 점검에 가혹하게 근엄하면 엄할수록 삶의 앞날에 다가오는 수많은 시련과 장애물을 능히 넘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다가오는 우리 남은 후반기의 인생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감정적으로 자신을 점검하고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성찬을 대하고 새로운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어진 나머지 일 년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